다나와에서 어, 백만 원에 뭐 아이파이브에다가 천육십 달아서 이제 판매를 하더라고요. 뭐 천육십까지 쓸 필요 없다는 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설명을 했고, 어, 씨피유 좋은 거 쓸 때랑, 그러니까 잠베지 사천백으로 돌아가냐, 뭐 안 돌아가냐, 어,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영상을 올렸는데도 안 믿더라고. 그래가지고 잠베지 사천백 있잖아요. 잠베지 사천백이나 뭐 비쉐라 육천삼백, 지금 뭐 만원짜리 이만원짜리 씨피유 그거를 달았을 때랑 아이파이브, 아이쓰리 만백, 아이파이브 만사백 달았을 때랑 비교한 거를 제가 한번, 예, 테스트를 했습니다. 예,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예, 디아블로 이, 이 게임 겁나 특이합니다. 예, 일반적인 뭐 롤이나 이런 거랑 완전 달라요, 진짜. 예. 아이쓰리로 하나, 아이파이브로 하나, 예, 두 개는 똑같더라고요. 아이쓰리로 하나, 아이파이브로 하나. 예, 그 두 개는 어떤 걸로 하나. 왜냐면 아이쓰리 만백이 아이, 예전에 아이세븐 칠천칠백이잖아요. 그러니까 디아블로 돌리기에 충분한 씨피유이기 때문에, 예, 어떤 걸 하나 비슷하고, 예, 잠베지랑, 예, 아이파이브나 아이쓰리든 지금 나오는, 예, 두 개를 비교한 겁니다. 지금 오십칠 프레임, 육십 프레임 나오죠. 예, 오십칠, 오십육, 오십팔 프레임 나옵니다. 지금 그래픽카드 뭐다? 알엑스 오백오십이에요. 알엑스 오백오십. 예, 육십사 프레임 나옵니다. 해상도 비율? 해상도 육십오 낮췄죠? 백으로 올려볼게요, 제가. 이거 몬스터 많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 좀 이따 카오방 테스트한 거 나와요. 기본 설정 해상도 백이야. 적용했어. 화질 좋아지죠? 예. 자, 몇 프레임입니까? 예, 사십이 프레임 나옵니다. 저도 오늘 알았는데, 진짜 특이한 게, 이 디아블로가 라데온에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라데온에 너무 잘 돼 있어요. 사십일 프레임 나와요. 지금 백으로 올렸는데, 예, 백으로 올렸는데 그렇습니다. 이 몬스터 많은 카오방 있잖아요. 여덟 명 방 가도 그렇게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포스는 해상도 비율을 이걸 백으로 올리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백으로 올리면 지티엑스 천오십도 프레임이 삼십까지 뚝 떨어져요. 뚝 떨어져. 그런데 라데온 알엑스 오백오십, 알엑스 오백육십, 그리고 알나인 이칠공, 예, 요거는 안 떨어져 별로. 야, 신기하더라고. 지티엑스는 천오십, 구백육십, 심지어 지티엑스 칠칠공도 그렇습니다. 칠칠공이 구육공보다 좋죠. 칠칠공도 이거 해상도 비율 백으로 올리잖아요. 이십오 퍼센트까지 뚝 떨어져. 와, 라데온 안 떨어져. 야, 이거 진짜, 아니, 디아블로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디아블로에서 예전에 비쉐라랑 잠베지 그리고 라데온 폭망했던 알엑스 시리즈, 알나인, 알세븐 시리즈, 예, 재평가받아야 생각합니다. 재평가받아야 됩니다. 왜냐면 디아블로에서 잠베지랑 비쉐라 그리고 라데온 알엑스 오십, 오육공, 알세븐 이육, 이육오, 이육오, 이육오가 지티엑스 육육공급이죠. 알나인 이칠공 겁나 잘 돌아갑니다. 예. 알엑스 오백오십이 지티엑스 칠칠공보다 나아요. 심지어 다른 게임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지. 그리고 알엑스 이육오를, 아니, 알세븐, 알엑스가 아니라 알세븐입니다. 알세븐 이육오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알세븐 이육오가 지티엑스 육육공급이에요. 예, 육육공이랑 벤치마크, 벤치, 세 개의 게임, 세 개의 게임에서 벤치마크 점수가 거의 똑같아요. 예. 세 개의 게임에서 나오는 프레임이 거의 똑같습니다. 이육공이랑 이육오랑 다른 거예요. 예, 칠오공 티아이랑 칠오공이랑 다른 것처럼. 이육오가 육육공급인데 이육오를 좀 빌려가지고 살짝 해봤는데 육육공보다 훨씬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디아블로 하실 분 알엑스 오오공, 오육공 무조건 사수해야 되는데 알엑스, 알엑스 오오공, 오육공 비싸가지고 안되니까 어, 알세븐 이육공은 좀 떨어져. 저번에 제 영상 올린 십사만원짜리 컴퓨터 있잖아요. 그게 알세븐 이육공이거든요. 알세븐 이육공은 이 프레임이 떨어지면 이게 좀 이제 뭐 이십팔까지 떨어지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육오는 아니야. 이육공이랑 이육오랑 완전 달라. 그러니까 지포스로 치면 어, 육오공 티아이랑 육육공 차이에요. 육오공 티아이랑 육육공 차이. 예, 아셔야 됩니다. 제가 잠, 알엑스 오백오십입니다. 시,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오백오십인데, 어, 씨피유 아이쓰리 만백 그리고 잠베지 사천백 얼마 차이 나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지금.
이번에는 알엑스 오백오십을 아이쓰리 만백에다 꼽았습니다. 오십삼 프레임, 오십사 프레임, 지티엑스 칠칠공이랑 비슷하네요. 카오방에서는. 예, 카오방에서는 비슷해, 이게. 육십사. 지티엑스 칠칠공, 지티엑스 칠오공 티아이랑 비슷합니다. 지티엑스 칠칠공이랑 칠오공 티아이랑 카오방에서는 비슷해요. 카오방에선. 예. 육십팔 프레임. 프레임이 안 나오는 데를 가면은 이제 칠칠공이 방어가 잘 돼요, 좀. 예. 아이쓰리 만백인데도 프레임이, 예, 씨피유는 확실히 안 탑니다, 디아블로. 씨피유는 확실히 안 타요, 진짜. 진짜 안 타는 것 같아. 이제 씨피유가 좀 괜찮으면, 아이쓰리 만백이나 아이파이브 만사백처럼 좀 괜찮으면, 이 순간적으로 이제 프레임이 확 떨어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게 없어요. 그거 이게 평균 프레임은 비슷합니다. 그 뒤에 몇 번 안 돼요, 그게. 순간적으로 프레임이 확 떨어지는 순간이 좀 덜합니다. 오십사 프레임, 오십칠 프레임. 최대 프레임은 칠칠공보다 낮게 나옵니다. 최대 프레임은 칠오공 티아이랑 비슷해요. 칠오공 티아이랑 알엑스 오오공 지금 칠오공 티아이랑 비슷해. 카오방이 프레임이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육십칠, 아, 육십, 오십오, 육십일, 육십일, 육십오까지 나오네요. 육십오, 방금 육십오 나왔습니다. 여기 프레임 표시되죠? 여기에. 어디, 손 어디 있어요? 여기. 음. 오십삼 프레임. 칠오공 티아이랑, 예, 비슷합니다. 알엑스 오오공, 칠오공 티아이랑 비슷합니다. 에이치디 칠팔오공보다 좀 나은 것 같아. 아닌가? 에이치디 칠팔오공이 더 낫나? 에이치디 칠팔오공이 알아이, 알세븐 이육공보다 좋으니까 알세븐 이육공이 육오공 티아이랑 칠오, 이육공이 지티엑스 칠오공이거든요. 디아이에서는. 디아이, 디아이 라데온이 더 잘 돌아갑니다. 지금 라데온이 훨씬 잘 돌아간다니까. 지포스보다. 지포스보다 라데온이 훨씬 잘 돌아가요. 디아. 부드럽게. 진짜 말 그대로 부드럽게. 프레임이 별로 안 떨어지잖아, 지금. 예, 라데온은. 지포스는 그냥 툭 떨어져요, 순간적으로 갑자기 막. 예. 지금 사십구 프레임, 사십 프레임 밑으로 안 떨어졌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한번 떨어졌었나? 예. 거의 안, 오십 프레임에 오십 프레임, 오십오 프레임. 대략 오십오 프레임 나와요, 대략 오십오 프레임. 오십사, 오십오. 예, 오십 프레임. 그러니까, 에이치디 칠팔오공보다 조금 낫거나 비슷하거나, 이 정도입니다. 칠팔오공이 육오공 티아이보다 좀 좋거든요, 디아이에서는. 칠팔오공이 칠오공보다 좋습니다, 디아이에서는. 칠팔오공이. 예. 지티엑스 육육공보다 조금 떨어져요. 예. 좀, 디아이에서는 지금 제가 다 확인을 해봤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그런 게임 그래픽카드 수치가 약간 어긋납니다. 약간. 그리고 저번에 피씨방에서 지티엑스 일공칠공에 저기 아이파이브 만사백 달린 피씨방에서 제가 해봤거든, 해봤잖아요. 거기 보니까 어, 팔십 프레임까지 떨어지고 높게는 백육십 프레임까지 올라갑니다. 일공칠공이. 일공칠공이 팔십에서 백육십 나와요. 예. 알엑스 오오공. 그러니까 알엑스 오오공이 이제 비싸요. 근데 이게, 이게 비싸, 지금. 디피, 디피에서 육십, 디피, 에이치디엠아이, 디브이아이에서 모두 육십, 육십 에이치제트가 나와가지고, 예, 비싸. 어, 제발. 어, 제벌린이 던져도 오십사 프레임입니다. 오십삼 프레임. 예, 방어 엄청 잘 되죠. 역시. 역시 아이쓰리를 하니까 이게, 이제 씨피유를 안 타긴 하는데, 떨어지, 떨어지는 순간이, 팍 떨어지는 순간이, 예, 적긴 적어. 예, 아까 제벌린 딱 던질 때, 이게 사십 대로 딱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잖아. 오십사, 오십오. 예. 씨피유가 아이쓰리면, 이게 평균 프레임은 비슷한데 이 드랍 프레임이, 예, 방어가 잘 돼. 알엑스 오오공의 디아이에서 성능은 칠오공 티아이. 근데 칠오공 티아이가 이제 팔십 프레임까지 올라갔단 말이야. 근데 이건 팔십 프레임까지 못 올라가네요. 예. 수직 동기화 풀어놨습니다, 지금. 수직 동기화라는 것은 모니터 해서, 모니터 H, 그, 육십 헤르츠 그거랑 맞추는 거예요. 육십 헤르츠 이상 안 올라가게. 풀어놨습니다, 지금. 오십오, 오십칠. i3 만백에다가 알엑스 오오공 달면 오십 프레임까지 방어돼요. 예. 최소 오십에서, 오십에서 안 떨어져. 카오방에서. 카오방에선. 예. 디아방에서는 한 사십오까지 떨어지겠죠. 액트 투를 가봐야 됩니다. 액트 투를. 액트 투가 프레임이 제일 안 나오거든요. 액트 투를 가봐야 돼. 생각보다 상당히 잘 돌아갑니다. 예. 당연히 이거는 해상도 조절한 거예요. 예, 육십으로 내렸습니다. 육십으로. 해상도 조절. 예, 육십으로 내렸습니다. 백으로 해놓으면 안 돌아가요. 백으로 해볼까요? 백으로? 백, 이거 올리면 올릴수록 선명도가 올라가는 거야. 이게. 지금 백으로 하잖아요. 그럼 프레임 빡 떨어질걸? 어? 야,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네? 야, 사십, 삼십, 삼십팔, 삼십육, 삼십칠. 지금 백입니다, 지금. 백. 예. 디아블로 처음에 그 설치하잖아. 그럼 백으로 돼 있어요. 야, 삼십오? 야, 방어 겁나 잘 됩니다. 야, 야, 방어 완전 잘 되는데? 오십이? 몬스터 없을 때 오십이? 잠깐만. 액트 투 가볼게요. 야, 백으로 해놓으면은 저기 지티엑스 칠칠공보다도 잘 돌아갑니다. 칠칠공 백으로 해놓으면 겁나 떨어지거든요. 야, 구육공 말하는 거예요. 구육공. 칠칠공이랑 구육공이랑 비슷하잖아요. 야, 역시. 어, 잠깐만. 삼십 대 이십구. 육오공 티아이나 아이 세븐 이육공은 여기서 프레임 몇 가지 떨어지냐면 십오 프레임, 이십 프레임까지 떨어져요. 잠베지로 하면, 잠베지 사천백으로 하면 지금 삼십칠 프레임, 야, 삼십 프레임 방어됩니다. 평균 프레임은 비슷한데 최소 프레임 방어가 엄청 잘 됩니다. 야, 방어 완전 잘 됩니다. 삼십 프레임 방어돼요. 삼십오 프레임까지 방어됩니다. 삼십오 프레임까지 방어. 여기가 제일 안 나와요. 여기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기가 제일 안 나와요. 지금 백인데도 그래요. 지금 백 좀 바꿔볼게요. 육십으로 내립니다.
육십이에요? 야, 오십 나올 것 같은데? 육십이 프레임! 야, 알엑스 오백오십이 그냥 디아이는 완전, 완전 잘 되네. 디아이 그냥, 야, 씨, 뭐야? 벤치마크 알엑스 오백오십이 지티엑스 천삼십이랑 동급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지티엑스 천삼십 삼십, 카오방에서 삼십 프레임 못 넘어요. 삼십을 못 넘어, 삼십을. 엑스 투 십오까지 떨어지고 구까지 떨어져요, 천삼십은. 물론 그때 이제 디아, 그, 그 그래픽 드라이버, 그, 아, 그래픽 드라이버는 깔고 최신 버전을 했는데, 그, 그 게임 그 있잖아요, 하는 거. 게임 레디 프로그램 그, 디, 그 드라이버를 안 깔아놨었습니다. 그냥 그 다시 한번 해봐야 되는데, 비슷할 것 같아요, 천삼십. 예. 디아블로에서는 천삼십이랑, 야, 디아블로에서는 알엑스 오백오십이 천오십급입니다. 천오십급 거의 진짜. 완전 방어 잘 되네요. 칠십이 프레임까지 올라가는데? 이게 칠칠공이랑 비슷한데? 아, 칠칠공에서 백 프레임 나왔지? 야, 완전, 이거 어디라고 비교를 해야 되나? 칠칠공보다는 조금 낮아. 근데, 칠칠공보다 낮은데, 칠오공 티아이보다 나은 것 같아. 칠오공 티아이보다 나아. 지금 액트 투를 해보니까 칠오공 티아이보다 낫네. 액트 투를 해보니까. 육십, 육십삼. 야, 확실히 낫습니다. 와. 알엑스 오백오십만 써도 되게 잘 돌아가는구나. 안 끊겨, 안 끊겨. 아예 안 끊겨, 이건. 특정 맵에서 끊기는 것도 없어. 지티엑스 육오공 티아이 쓰면 특정 맵에서 끊긴단 말이에요. 끊기고, 어, 에이치디 칠팔오공도 특정 맵에서 이제 프레임이 이제 삼십 미만으로 떨어질 때가 있는데, 이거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야, 알엑스 오백오십이 생각보다 좋은 그래픽카드였구나. <laughs> 너무 무시했는데? 알엑스 오백오십을? 디아블로 겁나 잘 돌아가네. 야, 오십 프레임 방어됩니다. 오십구, 오십팔 프레임. 야, 완전 의외의 결과입니다, 지금. 육육공보다 나아, 육육공보다, 육육공보다, 육육공보다 나아, 육육공보다. 예, 육육공보다 낫습니다. 칠오공 티아이보다 나아요, 지금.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아, 거의 칠육공급 같은데, 이거. 거의 칠육공급이야, 이 정도면. 예. 다시 한 번 말하지만, 디아블로 라데온이 잘 돌아가요. 예. 육십, 칠십이, 칠십오, 칠십육, 칠십구, 칠십구까지 나와? 야, 칠십구까지 나온단 말이야?
야, 누가 천삼십이래? 알엑스 오백오십 보고 누가. 일단 이거 지금 잠베지에다가 잠베지 한번 해보고 이제 하-, 정확하게, 예, 파악을 해야겠습니다. 잠베지 사천백 똑같이 알엑스 오백오십, 예, 드라이버 다 똑같이 설치했어요. 몇 프레임 나온지 한번 봐야겠어요. 야, 좀 기대됩니다. 대체 얼마나 나올지. 최대 프레임은 크게 뭐 차이 안 날 것 같고, 지금 비슷해요. 프레임 지금 사십팔이잖아. 예, 최소 프레임 방어가 좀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잠베지입니다. 그러니까 얼마짜리냐, 부품비. 부품비 한 이십만 원 조금 넘었어. 이십만 원, 이십이만 원? 한 이십이, 한 이십이만 원짜리 컴퓨터입니다. 이십이만 원짜리. 예, 부품비 이십이만 원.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한 십일만 원으로 계산했어요. 지금 십일만 원. 예, 십일만 원으로. 그래픽카드 십일만 원으로 계산했습니다. 알엑스 오백오십. 지금 현재 시세 십일만 원. 와, 이렇게 올랐어, 그래픽카드가. 사십이 프레임. 이제 들어가 봐야겠죠, 카오방. 예. 카오방 들어가기 전에는, 예, 아이쓰리 했을 때나, 잠베지 했을 때나, 예, 똑같습니다. 아이쓰리랑 잠베지랑 성능 차이. 아이세븐 칠천칠백이랑 잠베지 사천백이랑 얼마나 차이 나냐? 한 네 배야. 차이 한 네 배? 한 네, 벤치마크 한 네 배 차이 나 안 납니까? 여튼. 카오방 왜 이렇게 안 열지? 얘는 누구야? 강력출사. 얘는 이제 혼자서, 아, 이 몸만 열어놓고 혼자서 저기 하는 애. 아, 얘도 팔십구, 얘도 혼놀이사 디아 잡고 있네, 얘도. 예. 레벨 팔십구부터는 카오방 가도 경험치도 안 올라가. 자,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사십삼 프레임. 사십사, 사십, 어, 비슷합니다. 사십삼, 사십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 아까, 아까 한 오십 얼마지 않았나요? 오십 얼마? 예, 십 정도 떨어져, 십 정도? 아까 오십 얼마였던 것 같은데. 예, 삼십 가, 어! 방금 삼십팔 찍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프레임 표시된 거, 여기. 여기. 사십육. 사십. 근데 중요한 게 아까 그 아이쓰리 만백 했을 때보다 지금 좀 더 복잡해요. 그래픽이. 좀 복잡합니다. 예. 지금 소서리스가 지금 번개 시전하고, 예, 그래가지고 좀 더 복잡합니다. 비슷하다 봐야죠. 그냥. 비슷하다 봤을 때. 사십. 아, 십 프레임 정도 떨어집니다. 십 프레임. 십 프레임. 십 프레임 정도 떨어집니다. 사십. 사십일. 예. 혼자 있어 볼까요, 한번?
칠십삼, 혼자 있을 때 칠십삼, 칠십육? 야, 이 뭐야, 이거. 알스, 팔십오? <laughs> 팔십삼, 팔십오? 와. 네크로맨서까지 있습니다. 예, 네크가 있었네? 사십칠, 사십사, 사십육. 자, 아이쓰리 만백이랑 지금 대략 봤을 때 사십이, 한 십 정도. 예, 딱 십. 예, 십입니다. 십. 십 프레임 차이 나요. 예. 오십 프레임, 오십일 프레임. 아, 십 프레임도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아까 이렇게 복잡하지 않았어. 예. 아까 이렇게 복잡하지 않았어. 사십팔, 오십일. 네크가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네크 때문에 그래. 아까 네크 없었잖아요. 예. 네크가 있어가지고. 사십삼. 예. 제 예상과 비슷하기도 하고, 예. 최대 프레임이 이제 최대 프레임은 비슷하고, 예. 최대 프레임은 비슷하고 최소 프레임이 좀 차이가 날 것 같다고 했잖아요. 역시, 예. 최소 프레임이 아이쓰리가 좀 방어가 잘 됩니다. 사십오, 예. 사십오입니다. 사십오. 여기다 초점을 맞출까? 예. 사십오. 야, 죽어. 오십구, 오십육, 오십칠, 예, 오십칠, 사십오. 좀 이따 액트 투 가면 확실히 알겠죠. 근데 카오방에서는, 예, 플레이하기엔, 예, 차이가 없어요. 오십오나 사십오나, 예, 똑같이 뭘. 오십오나 사십오나. 예. 아이쓰리나 잠베지나 디알 때 별 차이 없다니까. 근데 최소 프레임 방어가 좀 잘 되고 뿐이지. 근데 가격 차이를 생각한다면 가격 차이는 뭐 몇 배나죠. 예, 아이쓰리랑 잠베지랑 성능 차이 네 배인데 거의 네다섯 배 나, 세네 배 나는데 그것에 비해, 예, 이렇게 별 차이 안 납니다. 예, 오십, 지금 또 오십이네. 사십칠, 팔십사, 칠십구. 야, 카우 없을 때 칠십구! 뭐야, 최대 프레임도 별로 차이 안 나는 거야, 이거? 진짜 최대 프레임 별로 차이, 야, 칠십구 올라갔습니다, 방금. 팔십사. 예, 아이쓰리 만백으로 할때 똑같습니다. 최대 프레임은 거의 그냥. 예, 최소 프레임만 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야, 야, 최대 프레임은 차이가 진짜 안 납니다. 거의. 팔십사를 찍었어. 칠십이, 칠십육, 몬스터 칠십육. 키 없나? 저거 열면 뭐 나올 것 같은데. 어, 이거 갖다 팔아야 돼. 어벤, 아, 어벤져가 돈 많이 줘. 오십이, 사십사. 필드 플레이스도 갖다 팔아야지.
야, 엑스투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엑스투입니다. 프레임 제한 안 나오는데. 아까 몇 나왔죠, 여기서? 혼자 할 때? 야, 비슷합니다. 예, 육십일, 오십육. 잘 나와. 야, 이 잠베지 재발견인가, 디아블로가 특이한 건가, 아이쓰리가 힘을 못 쓰는 건가. 아니, 뭐, 세대가 완전 알엑스 오십이랑 아이쓰리는 세대가 완전 차이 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얻어졌다. 어. 사십칠 프레임. 음. 아, 칠칠공보다는 안 나오네. 예, 칠칠공보다는 안 나옵니다. 칠칠공보다 확실히 안 나와. 예, 칠칠공보다 확실히 안 나오는데, 프레임이 이제 많이 안 나오네. 엑스투에서도 이제 사십사, 오십, 사십삼, 예, 사십구, 사십팔. 야, 잘 나옵니다. 예. 프레임 안 떨어져. 좀 많은데 가야 돼. 어, 많다, 이제. 육십, 육십오, 예, 육십, 오십칠. 야, 이거 뭐, 잠베지나 아이쓰리나 이게, 아이쓰리를 사야 돼? <laughs> 근데 이제, 여기서 왜 프레임이 잘 나와? <laughs> 원래 프레임 겁나 떠-, 지포스는 여기서 프레임 많이 떨어져요. 그리고 저기, 뭐죠? 어, 알 세븐 이백육십, 예, 육오공 티아이급 되면 여기서 이십 프레임까지 떨어집니다. 예. 예, 안 떨어지네요. 야, 사십팔입니다. 예, 사십팔. 자, 이제 백으로 올려볼게요. 백으로 올려봐야죠. 예. 예, 스키 그 시험 볼 때도 경사가 낮은 면에서 타면 다 비슷비슷해 보여. 예, 대학교 스키 이제 그 수업하고 나중에 이제 평가받을 때, 예, 높은 경사에서 태워야, 예, 잘 타는 애랑, 예, 못 타는 애랑 딱 튀어나오는 거죠. 예, 백으로 올리겠습니다. 백으로. 아까 백으로 올려서 삼십, 한 오, 사십 나왔잖아요? 확 떨어질 것 같아, 근데. 확! 빡까. 잠깐만. 올렸어? 올렸잖아. 야, 왜 안 떨어져? <laughs> 야, 뭐야? 야, 뭡니까, 이거? 야, 뭡니까? 사십일이 나와요, 사십이? 참고로, 지티엑스, 저기, 일공오공도, 지티엑스 일공오공, 일공오공, 일공오공도, 저, 이거, 여기서 백으로 올리잖아요. 그럼 프레임 겁나 떨어져요. 야, 이게 뭡니까? 사십사야! 알엑스 오십이 디아이 특화됐나? 알엑스 오백육십이랑? 야, 이게 뭐야? 사십삼입니다.
근데 왜 아이쓰리 만백이랑 차이가 안 나? 잠깐만, 이거 맞아? 야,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잠깐만. 사십오. 사십오. 이거 뭐야? 왜 아이쓰리 만백이랑 차이가 안 나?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또 디아이 미스테리가 또 나왔나, 지금? 사십칠. 이거 겁나 신기합니다, 지금. 지금 분명히 지금 해상도 비율 백으로 올렸거든요. 해상도 비율이 화질입니다. 야, 근데도 사십 프레임 방어입니다. 이 알엑스 오오공이랑 알엑스 오육공이 어마어마하게 프레임 방어가 잘 됩니다. 잠베지에 쓰나? 아니, 제가 왜 지금, 지금 아이쓰리랑 잠베지랑 비교하는 지금 것에서 왜 지금 자꾸 이거 알엑스 오오공을 말하냐면, 아니, 아이, 이 지티엑스 육오공 티아이나 칠오공 티아이 있잖아요. 이거는 만배, 이 잠베지 아이쓰리 만배 해봤잖아요. 이게 확 떨어져요. 예, 확 떨어져. 예, 떨어지는 게 좀 있어. 예. 근데 안 떨어져. 잠베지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심지어 해상도 비율 백으로 놨음에도 똑같습니다, 지금. 겁나 특이합니다, 지금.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이거. 예. 해상도 비율 육십 올려볼까? 야, 육십으로 낮추면? 저 백이 왜 이래? 야, 백으로 하면 천오십도 육십. 지금 육십으로 낮추고 적용. 프레임 칠십일까지 올라갑니다. 예. 카오방에서, 물론 카오방에서는 저기 아이쓰리로 하면은 프레임이 한 팔 프레임 정도 더 안정적이죠. 육십. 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액트 투 여기가 프레임 제일 안 나옵니다. 거의 디아방보다 여기가 더 안 나와요. 예, 지티엑스는 제가 지티엑스는 지티엑스 사 종, 오 종으로 비교했어요. 육십일 프레임 방어 겁나 잘 됩니다. 예. 결론적으로 어, 카오방은, 카오방이나 디아방은 아이쓰리 만백으로 하면 최소 프레임이 한 팔 프레임 정도 더 방어가 되고, 어, 그냥 혼자 하는 액트 투처럼 이렇게 뭐 아케인 생츄어리 같은 데 가면 더 잘 나오겠죠. 액트 투나 이런 데 혼자 할 때는 잠베지로 하나 아이쓰리로 하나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예. 똑같아, 똑같아. 거의 똑같다고 봐야지, 이 정도면. 그리고 이제 알엑스 오오공이 지티엑스 칠오공보다 더 잘 나옵니다. 칠칠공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칠칠공이 이제 그 프레임이 떨어질 때는 좀 막 흔들려요, 이게 막. 칠칠공 그 그래픽카드 문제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최대 프레임 칠칠공이 훨씬 많이 나오지. 근데 이제 안정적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이게.